반갑습니다. 다육공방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지금 게발선인장이나 독일황후 같은 거 접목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접목하는 목기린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목기린 선인장을 보면 접붙이는데 어, 실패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어, 접붙일 때 가장 주의해야 될 부분이 뭐냐 하면, 우리가 목기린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접을 붙였을 때 두께만 생각해 가지고 어, 접을 붙이는 분들이 많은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목기린 선인장이 요렇게 대품들 대품들이 요렇게 쭉 있고, 또 밑에는 소품들 작은 것들도 있고 한데, 지금 대품들은 보시면 잎이 크고 새순도 그렇고 좀 여려요. 지금 요 대품들은 저희 매장에 온 지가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됐기 때문에 어, 하우스에서 좀 여리게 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잎도 크고 새순은 많이 나왔는데 줄기들이 좀 다 보면 여려 가지고 여리여리해요. 그래서 두께만 생각을 해서 요런 여린 줄기, 다져지지 않은 요런 잎에다가 접을 붙이면 안 붙어요. 즉 심이 단단하게 굳혀진 다음에 접을 붙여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두께만 생각을 해서 요런 여린 잎, 어린 잎에다가 접을 붙이면 잘 안 붙어요. 요렇게 좀 잎들이 단단하고 굳혀진 아이들한테 접을 붙여야 제대로 붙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요런 여린 잎에다가 막 이렇게 붙이니까 실패를 많이 하는 겁니다. 쉽게 말을 하면 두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심이 얼만큼 단단해졌느냐가 제일 중요하죠. 요 작은 것들은 보면 봄부터 지금 계속 노지에서 오는 비 맞고 계속 그대로 커요. 그리고 여기 보면 땅이 흙을 채워 가지고 땅섭이 올라오게끔 만든 다음에 해 놓으니까 잎이 잘고 단단해요. 하우스에서 나온 애들은 잎은 크고 키는 크고 이런 데에 반해서 지금 노지에 있는 아들은 잎이 아주 작죠. 한 오분의 일 정도, 꼭 새순 나온 것처럼 잎은 작고 색깔도 약간 노르스름한데, 줄기도 단단하고 잎도 단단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여린 잎에다가 붙이는 것보다는 요렇게 단단한 잎에다가 접을 붙여야 잘 붙습니다. 그래서 보면 사이즈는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대품이 기존에 있던 대품들은 지금 다 나가고, 요런 큰 사이즈, 지금 사이즈가 한 일 미터에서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사이즈가 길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휘어 놓은 것들이 많아요. 보면 키가 한 이 미터 가까이 되는 것도 있는데, 어, 사이즈가 자꾸 크니까 이렇게 가지를 요렇게 S자로 막 휘어 놓고 이랬어요. 키가 자꾸 크니까. 그래서 어린 잎부터 큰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방금 거기는 좀 큰 사이즈들하고 이렇게 섞여 있었지만 여기는 보면 전부 다 지금 작은 사이즈부터 중간 사이즈까지 아주 단단한 아이들, 봄부터 계속 노지에서 적응된 아이들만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잎들이 보면 다 작고 아주 단단하게 잘 자랐습니다. 계속 노지에서 이렇게 컸기 때문에 상당히 단단하고 잘 컸어요. 그리고 물을 엄청 좋아합니다. 아니면 요 넝쿨, 넝쿨식으로 크는 아이들은 물이 부족하면 대가 중간중간에 말라버려요. 그래서 물도 좀 자주 주셔야 돼요. 하루에 한 번 정도 또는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물을 주셔야 얘들이 싱싱하게 잘 큽니다. 지금 여기 보면 스티로폴 박스에 들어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냥 땅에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스티로폴 박스에 있는 것들도 지금 밑에 보면 흙을 채워놨어요. 흙을. 왜? 습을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 습을 유지시켜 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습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땅습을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지금 보면 가지는 억수로 가늘고 길게 이렇게 나와 있지만 많이 다져져 있어요. 단단해요. 이렇게 어린 잎이라도 단단하고 자리를 잡은 아이들은 접붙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린 잎에 아직 순이 단단해지지를 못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보다는 쉽게 말하면 요런 아이들, 끝부분이 이제 막 여리게 나오는 아이들보다는 가늘어도 요렇게 단단하게 큰 아이들이 접을 붙이면 잘 붙습니다. 그래서 목기린 선인장은 지금 사이즈별로 작은 거, 작은 것들은 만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대품 십만 원대까지 가격대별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원하는 가격대를 말씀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좀 키워 가지고 작품을 만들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순이 많이 나오는 아이들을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지금 내가 접을 붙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가지가 많은 요렇게 여러 가지로 가지가 많이 뻗은 아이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구입을 하실 때 가격대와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어떻게 할 것인가를 이야기를 해주시면 거기에 맞는 아이를 저희가 골라서 어, 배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는 작은 사이즈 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대품 십만 원짜리까지 다양하게 사이즈별로 골고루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거기에 맞는 내가 원하는 사이즈들을 맞춰서 이렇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현재 지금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대품들, 대품들만 지금 가지고 온 지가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단단해지지를 않았을 뿐이고, 그 외에는 지금 다 다져져 있기 때문에 바로 접을 붙일 수 있을 정도의 단단하게 잘 키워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쭉 보시면 전부 다 보면 아주 단단하게 자리를 잘 잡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원하는 사이즈와 어, 선택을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게 조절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원대부터 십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골고루 목기린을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또 어떤 분은 이게 대가 좀 굵은 거, 묵은 아이들을 보내드리면 이게 뭐 앵그린이라고 자꾸 그렇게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앞번에도 설명을 해드렸지만 앵그린하고 목기린은 종 자체가 틀려요. 이파리부터 모양 자체가 완전히 틀린데, 목기린이 좀 오래 묵어 갖고 대가 굵으니까 이거를 앵그린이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앵그린하고 목기린은 이파리 모양부터 크는 조건 다 틀려요. 그리고 앵그린이 굵어서 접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근데 접이 안 되는 게 아니고 두껍다 보니까 이렇게 꽂아서 하는 접은 안 되지만은 몸통을 삐져서 붙이는 접은 됩니다. 무조건 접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앵그린도 옆에 몸통을 삐져서 붙이는 거는 접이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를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목기린 외에 접붙이기 가장 많이 선호를 하시는 분들이 요는 이제 삼각주, 삼각주 또는 이제 용가라고 하는데, 용가하고 삼각주는 조금 틀려요. 쉽게 말하면 용가는 어, 종 자체가 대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도 굵고 사이즈도 큼직큼직하게 크면서 이렇게 마디가 길게 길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삼각주는 아, 사이즈가 작고 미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생긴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 마디의 길이가 짧아요. 이렇게 마디 마디가 짧게 이렇게 형성이 돼요. 그래서 쉽게 말을 하면 요 마디의 끝부분들을 이렇게 잘라서 꽂으면 요 부분에서 뿌리들이 잘 나와요. 여기 지금 보시면 중간에 뿌리들이 엄청 많이 나왔죠. 용가는 어, 접붙이기는 용인한데 용가 자체에서 뿌리가 잘 안 내려요. 뿌리 내리기가 참 어려워요. 왜? 마디가 길게 나오기 때문에 어, 접을 붙여도 뿌리가 잘 안 나오는데, 삼각주는 이 몸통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몸통에서도 이렇게 뿌리가 잘 나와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잘라갖고 쿡쿡 꽂아놔도 뿌리가 잘 나와요, 용가보다는. 그래서 어 주로 우리나라에는 용가보다는 요렇게 삼각주, 삼각주에다가 선인장이나 요런 거를 접을 붙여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용가는 오히려 가격대도 비싸고 또 굵기도 굵고 굵은 면에서 뿌리가 내리는 게 조금 틀려요. 길게 나와서 그거를 마디를 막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요렇게 막 잘라 가지고 이렇게 꽂아 갖고 하다 보면 뿌리 내림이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런데 요 삼각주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에서 이렇게 뿌리가 참 잘 나와요. 몸통에서도 뿌리가 이렇게 잘 나와요. 그래서 잘라서 꽂아 두시면 뿌리가 다른 거에 비해서 훨씬 더 빨리 내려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한 마디 이렇게 가운데 폭 들어간 요는 마디를 잘라 가지고 꽂아 두시면 어, 뿌리가 빨리 내, 뿌리가 빨리 내리면 그만큼 성장이 빨라지겠죠. 그 외에 뭐 접을 붙이는 거는 똑같아요. 뭐 위에 잘라내고 칼집 내서 꽂으시면 되니까 뭐 방법은 똑같은데 이제 사이즈적인 차이가 있다는 거, 그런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요는 용가나 삼각주를 찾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어 이번에 농장에 가서 아예 그냥 통으로 요렇게 가지고 오셔가 와가지고 지금 잘라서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보통 한 일주일 정도는 커팅을 해가지고 말려 가지고 그래야 이제 접을 붙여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한 지금 이, 삼 일 정도 더 말려 가지고 저도 이제 개발을 이렇게 마디마디를 이제 접을 붙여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저도 이제 목기린에만 접을 붙여 가지고 키웠었는데, 아, 이번에 한 분이 거의 한 삼사십 개를 한 두세 번에 걸쳐 가지고 접 붙인 거를 거의 다 싹 쓸어 갔어요. 있는 거를 거의 지금 자리 다 잡아 가지고 어, 마무리 단계에 자리를 다 잡아 갖고 이제 굳혀진 단계에 있는 아이들을 어, 갑자기 막 부탁을 해 가지고 있는데 거의 다 가지고 갔어요. 지금 남아 있는 걸. 그래 갖고 최근에, 최근에 한, 한 일주, 이 주 전에 접붙인 거 말고는 그분이 싹 다 가지고 가버리는 바람에 저도 지금 접붙여 놓은 아이들이 지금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목기린에도 접을 붙이겠지만 요렇게 삼각주, 삼각주에다가도 접을 붙여 가지고 한번, 음, 번식을, 대량으로 번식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한번 시도를 할 예정입니다. 어, 용과보다는 제가 볼 때는 요 삼각주가 뿌리 내림이 훨씬 좋기 때문에 성장을 한다거나 자리 잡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뿌리가 잘 내린다는 거는 그만큼 적응력이 뛰어나다는 거죠. 용과는 몸통은 큰 데에 비해서 뿌리 내림이 좀 늦어요. 그리고 몸통을 중간중간에서 잘라서 이렇게 하고, 또 용과는 중간에서 몸통에서 뿌리 내리는 게 조금 늦어요. 요 아이들 보면 그냥 이렇게 길게 나오는데도 중간중간에서 요렇게 뿌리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뿌리 내림이 좋다는 거는 그만큼 성장이 잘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어, 굳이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런 것도 소량 기본적인 가격만 받고 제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이거는 판매를 하기 위해서 가지고 온 건 아니고 제가 접을 한번 붙여 보려고 농장에서 그냥 판으로, 통짜배기 판으로 가지고 왔는데, 그래도 한번 이제 시도를 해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냥 기본 단가만 드리고 아주 싸게 드릴 테니까, 어, 그렇다고 무한정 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제 나름대로 이거를 또 접을 붙여야 되니까 한 한 판 정도는 제가, 어, 기본적인 막 가격으로 드릴 수는 있으니까 상태 좋은 것들만 골라 가지고 제가, 어, 몇 분들한테 선착순으로 한 판이 지금, 지금 두 판을 뜯어놨는데 지금 정리를 하면 한 세 판 정도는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 판 정도는, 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대는 뭐 저도 이거를, 어, 검색을 해봤는데 이 삼각주를 뭐 이제 단가가 정해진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뭐 크지도 안 하고 이러니까 기본 뭐 가격만 받고 어, 판매를 할 수 있도록, 뭐 많이 사시는 분들은 제가 서비스로 한두 개씩 끼워 줄 수 있도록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앞에 주문하시는 분들의 우선권을 드리고, 그 외에는 또 저도 접을 붙이고 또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